마라토너가 경주에서 이기기 위해 눈썹까지 밀며 몸을 가볍게 하듯이 신앙의 마라톤을 잘하려면 마음부터 가볍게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방향 없이 달리는 자가 아니라 분명한 목적지가 있는 경기자입니다. 마음을 무겁게 해서 경주를 방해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것은 바로 일상사의 사소한 다툼인데요. 사소한 다툼은 크지 않지만 자주 일어나기에 경주에 큰 방해가 됩니다. 사소한 다툼은 절대 손해를 보지 않으려는 마음에서 나오죠. 전혀 손해를 보지 않겠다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작은 일에도 걸리고 다툼이 생기고 화가 나고 시간과 에너지가 낭비됩니다. 조금 손해보며 살기로 매일 결정합니다. 그러면 가볍고 여유가 있어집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큰 손해를 본다고 해도 이 세상보다 더 분명한 세계에서 우리는 손해를 보지 않고 다 받게 될 겁니다. 조금 손해보며 산다는 건 내 권리를 주장할 수도 있으나 다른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억울함을 변명하지 않고 우리의 주민, 주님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며. 전도서 구 장 십일 절 말씀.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십니다. 염려와 다툼의 무거움에 잡히지 말고 마음을 가볍게 하여 오늘도 푯대를 향해 경주합니다. 아멘.
청주 주님의 교회 주서택 목사님의 마음을 가볍게.